594번 x에 대한 주어진 3차 방정식이 중근을 갖도록 하는 모든 실수 k의 값의 합을 구하라는 문제입니다. 자, 일단 좌변으로 다 넘겨서 정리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x세제곱 마이너스 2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k세제곱 플러스 2k제곱 마이너스 k는 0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얘 인수분해부터 해야 되는데 지금 보통 보면 숫자를 넣어서 이제 0 되는 값 찾잖아요. 근데 여기서 보면 지금 상수항이 k에 대한 식이기 때문에 문자를 넣어서 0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 얘의 약수들 생각했을 때 k를 넣으면 얘가 0이 되거든요. 그래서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까지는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 x-k 곱하기 이제 x제곱 더하기 k-2의 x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는 0이다. 자, 이렇게 인수분해가 됩니다. 자, 그럼 일단 여기에서 해가 하나, x는 k가 나오죠. 그럼 최종적으로 지금 얘가 중근을 가져야 되거든요. 그럼 k라는 근이 하나 있으니까, 자, 첫 번째 가능성은 이 뒤에 있는 이 2차식, 이 2차 방정식이 k를 근으로 갖는 경우죠. 그래서 여기다 k 넣으면 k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k 더하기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은 0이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2k제곱, 3k제곱이죠. 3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1은 0이다. 자, 인수분해하면 3k 마이너스 1, k 마이너스 1은 0이다. 자, 여기서 k값 두 개 나오네요. 따라서 k는 3분의 1이거나 또는 k값은 1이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 뒤에 있는 2차식 자체가 중근을 가질 수도 있잖아요. 그럼 얘 판별식 k-2의 제곱 마이너스 4배의 k제곱 마이너스 2k 플러스 1 얘가 0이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요거 k제곱 마이너스 4k제곱 마이너스 3k제곱 마이너스 4k 플러스 8k 그럼 더하기 4k 더하기 4 마이너스 4니까 얘는 0이다. 그럼 마이너스 3k로 묶으면 k 마이너스 3분의 4는 0이다 이렇게 되니까 따라서 k 값이 0 또는 k가 3분의 4다 이렇게 되죠. 자, 그럼 가능한 k 값 4개거든요. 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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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를 전부 다 더해달라는 거죠. 자, 그러면 3분의 5 더하기 1이니까 3분의 8이죠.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